2025년 대한민국 이거 모르면 감옥 간다. 꼭 알아야 할 법 개정 TOP 5. 여러분, 2025년부터 법이 크게 바뀌는 거 알고 계셨나요? 모르고 있다가 실수하면 벌금은 물론 감옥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부터 강화되는 법 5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확인하세요. 특히 마지막 내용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텐데요. 꼭 조심해야 합니다. 1. 음주운전 처벌 강화 초범도 징역형. 첫 번째, 2025년부터 음주운전 처벌이 대폭 강화됩니다. 과거에는 초범이면 벌금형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제는 혈중알코올 농도 0.03%만 넘어도 초범 징역형 가능합니다. 0.03% 0.08% 최대 1년 징역 또는 벌금 1,500만원. 0.08% 이상 무조건 징역형 최대 5년. 단순 적발이 아니라 사고까지 내면 최대 무기징역까지 가능. 한 잔만 마셨는데라는 생각으로 운전했다가는 감옥행입니다. 대리운전 비용 아끼려다 인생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인터넷 댓글 처벌이 2025년부터 더욱 강력해집니다. 이제는 단순한 욕설이나 비방도 처벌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하는 댓글 징역 3년 또는 벌금 3천만원. 허위사실 유포 지라시 포함 징역 5년 또는 벌금 5천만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유언비어 유포 처벌 대상 포함. 무심코 남긴 댓글 하나로 감옥에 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인터넷에서 남을 비방하거나 가짜뉴스를 퍼뜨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3. 개인정보 유출 and 불법 녹취 처벌 강화. 특히 불법으로 다른 사람의 정보를 수집하거나 몰래 녹음하는 행위가 엄격하게 금지됩니다. 동의 없이 전화통화 녹음 벌금 3천만원 또는 징역 3년. 상대방 몰래 대화 녹음 후 유포 징역 5년 또는 벌금 5천만원. 개인정보 주민번호, 계좌번호 유출 징역 10년까지 가능. 예전에는 개인적인 녹음은 증거로 사용 가능했지만 이제는 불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회사 내 회의, 거래처와의 통화 등을 몰래 녹음했다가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4. 도로교통법 개정 보행자 우선 시대, 운전자 처벌 강화. 이제 보행자가 횡단보도 근처에 있기만 해도 무조건 멈춰야 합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에 접근 중 정지 안 하면 벌금 20만원 벌점 10점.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 무조건 가중처벌 최대 징역 10년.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보행자가 건널 의사만 보여도 정지 의무. 운전자 입장에서 억울할 수도 있지만 보행자 우선 법안이 점점 강화되고 있는 만큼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반드시 서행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5. 디지털 자산 세금 and 불법 거래 단속 강화. 코인 가상자산 거래 시 세금 미납 가산세 10% 부과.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연 600만원 이상 거래 시 사업자 등록 필수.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해외 직구 많이 하시는 분들은 세금 신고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몰랐다가 세금 폭탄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2025년부터 강화되는 법 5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모르고 있다가 실수하면 감옥까지 갈 수 있는 법들이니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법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질문 주세요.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